얘가 연속 동작이 안 되네. 아우, 답답해라.
의정부 블랙벨트 센터, 의정부 블랙벨트 센터 지도자님께서는 2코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재석이 뭐, 재석이 안 들어왔어. 아마 이거 하고도 점심 먹고 장례 준비할 수도 있어.
아니, 잠깐만.
아, 지현이. 뒷발만, 카트 차고 뒷발만 차면 되네, 얘가. 뒷발 차면 되는데, 카트 차고 뒷발, 뒷발.
아.
카트 차고 뒷발.
뒷발할 때 상당 커버해줘야 돼.
카트 차고 뒷발, 뒷발, 뒷발. 오른발잡이가 왼발을 왜 계속 쓰고 있나.
저 왼발잡이.
아. 쟤 왼발잡이라고? 오른발이 더 세던데?
원래 왼발만 써요.
쟤 왼발 못 써, 잘. 돌려차기 왼발 잘 안 된다고. 내가 쟤 돌려차기 지도했는데 뭔 소리야.
아니, 계속 같이 말려놨어. 지금 대기 시간에 했더니. 뒤집어져 가.
아니, 바로 뒷발이 아니야.
하고, 니거리, 나, 아. 거리 왔잖아, 거리, 아예 왼쪽.
아, 돌려차기 해야지.
아.
아이고. 얘가 연속 동작 그냥 다 하나, 그냥 다 단타다, 단타. 아이고. 아이고.
빨간에
아, 관장이 화나셨다. 아, 무섭다. 그래서 4강인데 결승 못 가면은 관장이 격퇴하신다.
재성이 다음 그 다음 재성이.
죄송해, 아직 안 나올 수도.
어제 장한결이요. 제 우코트. 우코트 호.
오, 키 크다.
제 초청이랑 합니다.
근데 나 관심 없어.
알려드립니다. 구영태권도 지도자께서는 정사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얼굴 봐요.
뭐야, 왜 카트만 차?
오, 뭐야.
아이고.
오, 오늘 컨디션이 약간 안 좋은데요.
왜 카트만 차, 쟤?